나만이 걸어온 그 길.
글, 정명석, 사진, 스타사진국, 편집, 주홍빛, 발행인, 유혜경, 디자인, 주혜선, 발행처, 도서명문, 그림, 정화정, 발행일, 2021년 6월 1일.
성자와 함께 뜻이 있어 걸어온 길.
6. 인생과 물질. 돈에 대한 지나친 욕심은 죄를 낳고 사망을 낳는다. 차비가 없어 걸어 다녔던 시절. 누구든지 자기 인생길은 자신이 걸어가야지 남이 못 걸어가주는 법이다. 인생들 모두 삶의 공통점은 있을지라도 저마다 그 개성은 각각 다르며 그 나름대로 삶의 길이 또한 다르다. 사람들이 대개 그러하겠지만 특히 나는 살아오면서 배고픔의 고통을 많이 받아왔다. 다시 말해서 돈의 구애를 많이 받아왔다는 것이다. 육신은 돈이 없으면 만가지 고통을 받게 되는 법이다. 내가 어렸을 때는 6.25 전쟁이 나서 시대가 수라장이 되어 농사도 지을 수 없고 장사도 할 수 없고 어디로 움직이지도 못하니 먹을 것이 싹 떨어져 버렸다. 나뿐만 아니라 모두 굶주려 배고픔에 힘들어했다. 대한민국은 수십 년 동안 일어나지 못해 내가 좀 커서도 시대적으로 여전히 경제가 어려운 시기를 보냈다. 1960년대는 그야말로 민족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가난하던 때였다. 시골은 너무 가난하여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잠도 제대로 자지를 못했다. 돈이 없어 웬만하면 걸어서 다녔고 차라고는 가끔 짐차를 타는 것이 고작이었다. 그것도 집으로 오는 길에 운이 좋아 짐차를 마주치게 되면 그 차를 얻어 타고 집으로 돌아왔다. 14살 때 월명동 우리 집에서 논산 훈련소까지 어머니와 걸어서 갔다 온 적이 있었다. 큰형님이 훈련소에서 훈련을 받을 때인데 동네 아주머니들도 그의 아들들이 군대에 가서 그날 같이 면회를 갔다. 차가 없으니 110리 길이지만 걸어서 갔다. 같이 간 동네 아주머니들은 가는 길에 발병이 나서 더 걷기 어렵다고 하며 자기들이 해온 몇 대씩 되는 떡과 음식을 내 등에다 지워주었다. 또 우리 어머니 떡 보따리까지 모두 내가 짊어졌으니 아마도 모두 합해서 20kg 이상의 무게였던 것 같다. 훈련소에 도착하니 해가 서산에 몇 발만 남아있었다. 4월 봄날이라 해가 긴 때라고 하지만 참으로 많이도 걸었던 것이다. 어머니는 그곳에 다녀온 후 발에 물집들이 잡혀 며칠을 고생했는데 난 전혀 발병도 나지 않았다.
그 거리를 생각할 때 지금의 나도 놀란다. 어른들이 잘 걸어야 하루 100리를 걷는다고 하는데 그 무거운 떡짐을 짊어지고 110리 43.2km 길을 14세 나이로 걸었으니 대단했다. 15살 때는 무게가 250kg이나 되는 큰 돌을 짊어지고 논골에서부터 계단밭을 빙 둘러 집까지 가져왔으니 그야말로 삼손 같은 힘장사이기도 했다. 그때부터 하나님의 신이 함께하여 다녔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그 후에 전국으로 전도하러 다닐 때도 전주, 대전, 공주 등은 모두 걸어 다녔다. 버스는 있었지만 돈이 없어서 걸어 다닐 수밖에 없었다. 내 고향에서 가까운 금산은 왕복 32km로 80리 길인데 1970년대 중반에 말씀도표를 확대해서 그릴 때도 금산까지 걸어 다니기 일쑤였다. 그때는 고무신이든 구두든 신는 대로 신발이 너무 잘 닳았다. 그래서 구두굽도 자주 갈아 신었던 기억이 새롭다. 돈에 욕심을 부리면 죄를 낳고 사망을 낳는다. 경기도 광주에서 70일이나 금식하고 돌아다녔던 시절 골목길 초등학교 앞 상점을 지나갈 때 빵이 상자에 수북이 담겨 있었으나 그것을 집어먹지 않았다. 배가 무척 고팠지만 양심은 살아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내 뒤를 따라오던 개는 상점 앞에 놓인 그릇에 빵을 슬며시 물고는 눈을 흘끔거리며 사라졌다. 그때 개와 내가 다른 점이 이것이구나 하고 깨닫게 되었다. 그 후로 한국 사회는 IMF 시대도 겪었지만 아무리 돈이 없는 때라고 해도 그 누구든지 비양심적으로 산다면 개만도 못한 사람이 되고 만다는 생각이 든다. 또 돈에 지나친 욕심을 부리고 비양심적으로 돈을 모은다면 아마도 우리 인생들의 형편이 더 말이 아니게 되고 말 것이다. 나도 지도자이지만 한 단체의 지도자가 되었든 한 나라의 주권자가 되었든 자기 돈 이외의 돈에 손을 대서는 절대 안 된다. 만일 돈에 욕심을 부리게 되면 성경대로 말할진대 종국에는 생명을 뺏기게 되고야 만다. 성서의 사도행전 5장에 나오는 아나니와 삽비라는 땅을 팔아서 하나님 앞에 다 드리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겠다고 해놓고서는 땅을 팔고 보니 돈이 크게 보여 그 돈에 얼마를 숨기는 욕심을 부렸다가 결국 자기를 속이고 남도 속이는 더러운 범죄를 저지르게 되었다. 그 결과로 하나님의 사람인 베드로는 그들을 심판했고 그러면 안 된다고 하며 양심을 꾸짖었다. 그들은 돈 욕심 때문에 죽음의 심판을 받고야 말았다. 국가 돈이나 남의 돈에 욕심을 내고 자기 것으로 감추는 자는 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서 종국에는 다 그렇게 되고 말 것이다.
성서의 여호수아를 보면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할 때 아간이 전쟁터에서 취득한 물건에 욕심이 나서 그중 얼마의 물건을 훔쳐 숨겨두었다. 그 뒤에 여호수아의 군대가 싸움을 해도 이기지를 못하게 되자 여호수아가 이를 이상히 여겨 조사한 결과 아간을 죄인으로 잡아냈다. 아간의 돈과 물질에 대한 욕심이 낳은 죄로 인하여 아이 성을 결국 빼앗지 못하는 역사적인 결과를 낳게 되었다. 오늘날 우리 민족도 누구든지 자기 것이 아닌데 국가 돈이나 남의 돈에 욕심을 부리고 도둑질을 하는 자들은 아간처럼 되고야 말 것이다. 여호수아는 아간을 백성 중에서 이끌어내어 당시의 방식대로 돌로 쳐 죽여버렸다. 이와 같이 사람에게 돈이 무엇인지 자기 생명까지 뺏겨가면서도 돈을 벌려고 하고 감추곤 한다. 하지만 하나님은 돈을 사랑하지 말고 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셨다. 악인이 모은 재산은 의인에게 주고야 말겠다고 하나님은 잠언을 통해서 말씀하셨다. 그래서 돈에 대한 욕심으로 죄를 범하지 않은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잘 들어주실 것으로 알고 매일 기도한다. 나는 돈을 전혀 만질 수가 없어서 돈을 감추지 않는 것이 아니다. 구름같이 많은 사람들이 따르기에 얼마든지 돈을 내 것으로 숨겨둘 수 있는 여건이 많은 입장이다. 하지만 모두 하나님의 것임을 확실히 알고 또 돈보다 목숨이 귀하다는 것을 깨달아 이를 실천하는 가치 있는 인생이 되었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돈을 쳐다보게 되면 그의 눈에 세상만 보이게 된다. 결국 돈 욕심을 부리면 하나님이 꼭 심판하시고 만다. 성서에 기록된 말씀이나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 등을 듣고 누구는 말하기를 1999년이 되면 지구에 불 심판이 있어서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처럼 되는 말세가 온다고 했다. 2000년대가 시작될 즈음 해와 달이 떨어지고 지구가 불로 타버리는 심판은 없었을지라도 온 인류를 향한 심판은 곳곳에서 진행됐다. 내가 기도할 때마다 말씀을 외칠 때마다 하나님은 그때그때 심판은 꼭 하신다고 말씀하셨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고 성서의 야고보서에서는 말씀했다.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지금 우리 민족도 돈에 대한 욕심을 부려 경제적 사망을 낳게 된 것은 아닌지 이제는 모두 되돌아보며 털어놓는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야 되겠다. 보는 대로 보여. 돈을 보니 세상이 보이고 사람을 보니 내가 보이는구나. 충신을 보니 양심이 보이고 하늘을 보니 영혼이 보이는구나.